비싼 장비는 자꾸 없어지고 재고조사 한번 하려면 3주 내내 바코드만 찍어야 하는 상황. 남의 일이 아니죠? 놀랍게도 우주를 연구하는 NASA 랭글리 연구소도 똑같았습니다. 고가 장비 3,000개를 사람이 일일이 찾아다니느라 연구할 시간도 부족했으니까요. 그래서 이들은 건물 전체를 거대한 스캐너로 만들었습니다. 문마다 보이지 않는 감지기를 설치하고 장비엔 스마트 태그를 붙였죠. 이제 직원이 장비를 들고 복도를 걷기만 해도 시스템이 누가 언제 어디로 가져가는지 귀신같이 알아냅니다. 결과는 꼬박 3주가 걸리던 일이 단 하루 만에 끝났습니다. 도난 걱정은 사라지고 유지보수 시기까지 알아서 챙겨주니 업무 혁명이 따로 없죠. NASA가 선택한 이 기술, 이제 여러분의 창고와 사무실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은 곧 돈이니까요. 더 놀라운 자동화의 비밀이 궁금하다면 제 채널의 다른 영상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